개인적으로 가장 효율적이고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툴은, 안녕하세요. 업무의 잔머리 마왕 잔마왕입니다. 최근 제 영상에서 파이썬 코딩을 많이 다루고 있고요. 특히 그 과정에서 AI 툴들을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ChatGPT에게 코드를 묻고 Visual Studio Code에는 Amazon Q 또는 GitHub Copilot을 설치해서 사용을 해왔습니다. 세 가지 툴들을 조합해서 좀 사용을 해오다 보니 이제 앞으로 어떤 식으로 사용할 것인지에 대한 방향성이 좀 잡혀서 제 나름의 결론을 여러분과 공유할까 합니다. 우선 제가 사용한 세 가지 툴, ChatGPT, Amazon Q, GitHub Copilot 요 세 가지 툴들의 특징들을 살펴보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장점과 단점으로 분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효율적이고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툴은 아무래도 GitHub Copilot입니다. 다만 이 경우에는 단점이 유료 버전만 있기 때문에 무료로 사용하는데 무리가 있다는 거, 요 점이 하나의 좀 단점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활용하기, 어디까지나 AI 코딩 툴로서만 봤을 때는 그래도 Amazon Q가 ChatGPT에 비해서는 훨씬 낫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Amazon Q에서는 한 가지 단점이 있는데 한글 지원이 거의 안 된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한글 지원이 안 된다는 약점이 있다라는 거, 그게 Amazon Q에서의 단점이 되겠습니다. 그에 비해서 ChatGPT는 이 무료 버전도 있고 한글 지원도 된다라는 이런 강점이 있는 반면에 실제 이 Amazon Q나 코파일럿에서처럼 직접 코딩을 도와주는 이런 부분들은 지원을 못한다라는 거, 이 부분이 좀 아쉬운 점이 될 것 같습니다. 실제 사용을 해보시면요, 그 코드를 만들면서 직접 코딩을 도와주는 부분이 사실 굉장히 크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요건 제가 좀 이따 다시 한번 좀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만들어지는 코드 같은 경우 제가 만들어 본 코드 자체가 굉장히 난이도가 높거나 복잡한 코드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웬만해선 이 세 가지 툴 모두 괜찮은 답을 알려줬고, 이 응답 속도도 약간씩 차이가 나는 걸로 표현을 하긴 했지만 실제로도 큰 차이는 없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떤 부분 때문에 저는 Amazon Q나 GitHub Copilot이 훨씬 더 코딩 툴로서는 유리하다라고 하는지 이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실제 Visual Studio Code, 제가 사용하고 있는 Visual Studio Code 환경을 띄운 상황이고요. 현재 저는 Amazon Q와 GitHub Copilot 둘 모두가 깔려있기 때문에 이 왼쪽의 메뉴를 보시면 요 Amazon Q의 챗방, 여기서 직접 질문을 해도 똑같이 코드를 만들어 주거든요. 요 아래에 있는 챗은 GitHub Copilot의 챗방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질문을 하면 또 마찬가지로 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Visual Studio Code에 Amazon Q 또는 GitHub Copilot이 깔려있을 때는요, 이와 같이 새 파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새 파일을 만들고 이 새 파일에서 코드를 칠 때 굉장히 많은 것을 도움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저 같은 경우는 아마존의 서포트 기능을 비활성화 시켜 놓고 코파일럿의 서포트 기능을 활성화 시켜 놨습니다. 그랬더니 GitHub Copilot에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코드 작성하기에도 앞서서 컨트롤 I를 누르면 바로 에이아이에게 물어보면서 코드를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컨트롤 I를 실제로 눌러보면요, 여기서 바로 채팅창이 떠서 여기서 물어보면은 이 질문에 따른 코드를 여기 바로 다이렉트로 삽입을 해주기 때문에 Hello World를 프린트하는 테스트 프로그램을 만들어줘, 요렇게만 쳐주면요, 바로 이렇게 generating이 돼서 generating 결과가 바로 코드로 꽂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accept만 눌러도 이런 식으로 작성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바로 이렇게 집어넣는 기능은 GitHub Copilot에서는 제공되는 반면에 Amazon Q에서는 제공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제공되는데 제가 방법을 모르는 걸 수도 있긴 한데 제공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던 직접 코드를 도와준다라는 거, 이 부분은요, 예를 들어서 주석문만 바로 달아볼게요. 주석문으로 Hello World 까지만 썼는데 보시면은 이와 같이 그 이후에 쓰는 말들이 어떤 식으로 써질 것인지를 추천하는 글이 이렇게 약간 회색 빛깔로 이렇게 표시가 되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탭 버튼 누르고 엔터 누르면 바로 그 다음에 추천하는 코드가 작성이 됩니다. 여기서도 다시 한번 탭을 누르면 내가 쓰고자 했던 코드와 한 부분 일치하는 코드가 바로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코딩을 할 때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코드의 품질이 Amazon Q와 GitHub Copilot이 조금 스타일이 약간 다르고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이 부분은 어느 쪽이 더 우세하다라고 보기는 힘들 것 같긴 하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GitHub 쪽이 저에게 친숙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추천하기로는 학습을 어떤 코드에서 했느냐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아요. 아무래도 GitHub Copilot 같은 경우는 GitHub에 올라와 있는 소스들을 베이스로 학습을 주로 했고, Amazon Q 같은 경우는 아마존 웹 서비스에 올라와 있는 코드들을 중심으로 학습을 했을 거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주로 사용하는 파이썬이라는 언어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아마존보다는 GitHub 쪽이 더 코드 자료가 풍부할 거라고 생각이 돼요. 만약에 웹 프로그래밍으로 간다라고 하면은 아마도 GitHub와 아마존이 굉장히 좀 비슷하거나 어떤 면에서는 아마존이 더 나을 수도 있는 이런 성능을 보일 거라고 생각이 되긴 하는데요. 제가 주로 사용하고자 하는 파이썬이라는 언어 요 자체로 봤을 때는 오히려 GitHub 쪽이 더 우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실제 코드도 제가 이해하기에 좀 편했고 제게 익숙하기도 했던 점이 아마 그런 부분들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이제 차이를 보이는 게 한글로 질문했을 때의 답변인데요. 어, 앞서서 요 ChatGPT에 이 파이썬 코드를 만들어 달라는 요런 명령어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 코드는 제가 이전에 만들었던 심플한 이미지 판정 프로그램의 순서에 따라서 로직을 만들어 달라는 건데요. 요 명령어를 그대로 해서 Amazon Q에서 질문을 해볼게요. Amazon Q에서 질문을 하면요, 이와 같이 미안하지만 답변을 해주기가 어렵다라는 내용으로 뜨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한글에 대해서는 좀 지원이 약하다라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반면에 코파일럿의 경우에는 이 같은 질문을 하더라도 코파일럿에서는 그거에 따른 코드를 만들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요렇게 봤을 때는 한글 인식이라는 관점에서도 GitHub Copilot이 ChatGPT에 비해서 절대 밀리지 않는다라는 것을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코파일럿에서 만드는 코드를 좀 더 좋게 생각하는 이유는요, 아무래도 ChatGPT에서 만들어주는 코드에 비해서요, 주석문만 봐도 훨씬 단계적으로 세세하고 더 좀 직관적이라고 해야 될까요? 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설명도 그렇고 이해하기도 제 입장에서는 GitHub Copilot이 ChatGPT보다 조금 더 유리한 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조합을 추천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장 추천하는 방법은요, 코파일럿 only인 것 같아요. 코파일럿 하나만 써도 에이아이를 활용한 코딩을 하는 데 있어서는 충분하고 오히려 가장 좋은 조합이다 라고 생각이 되고요. 반면 이 경우에는 유료라는 것, 이것이 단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난 프로그램으로 밥 벌어 먹고 살 거 아닌데? 여기 별로 투자하고 싶지 않은데? 라고 하면은 추천 일 번이 아닌 그 다음 다른 조합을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무료로 사용한다 라고 하면은 우선 추천하는 방식은 역시 Amazon Q only입니다. 요것도 Amazon Q의 코드가 그래도 ChatGPT 코드보다는 조금 더 깔끔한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Amazon Q만 사용하는 것을 추천하는데요. 다만 Amazon Q only로 사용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영어의 압박이 있다라는 거, 이 부분이 좀 단점으로 작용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영어의 압박에서 좀 자유롭고 싶다라고 하면요, 추천하는 세 번째 방법은 ChatGPT와 Amazon Q의 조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만들고자 하는 코드에 대해서는 ChatGPT에게 우선 묻고, 그리고 거기서 나온 코드를 Amazon Q와 조합된 Visual Studio Code를 활용을 해서 조금씩 다듬어가면서 내게 맞는 형태로 써간다면요, 이것 또한 꽤 괜찮은 툴을 활용한 코딩 방법이 될 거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상으로 제가 최근 결론 내린 툴 활용 방법에 대한 결론이었고요. 저는 GitHub Copilot을 메인으로 도입하여 현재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GitHub Copilot은 유료 서비스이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영상을 찍은 적이 있었는데요. 채 한 달이 지나지 않아서 제 생각이 이렇게 크게 변화가 생긴 것도 실제 사용을 해보니까 어, 그만한 값을 한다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어, 그런 걸 보면 아무래도 무엇이든 쉽게 결론을 내리고 장담을 하면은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 GitHub Copilot을 도입하고 나서는요, 저도 제 코딩 공부하는 방식에 꽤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당장 필요한 것을 만드는데 소요되는 시간이 크게 줄었다라는 거, 이게 제일 큰 장점이 될 것 같고요. 필요한 것만 그때 그때 급급하게 기능 구현에만 힘써왔기 때문에 체계가 덜 잡혔던 여러 가지 코딩 방법들이 GitHub Copilot에서 추천하는 코드를 보다 보니 어? 이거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면 좀 더 깔끔하네? 아, 이거 가독성이 더 좋구나. 그러면 앞으로 재사용하기도 훨씬 좋겠다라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이전보다 더 체계를 잘 잡아가면서 공부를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코딩 툴이요, 학습에 방해되는 요소가 있는 것도 분명하겠지만요, 사용하기에 따라서는 꽤 좋은 선생님으로 작용을 한다라는 거, 요것도 맞는 점인 것 같아요. 앞으로 AI 코딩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라도 실질적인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각자의 판단에 따라, 각자의 처한 상황에 따라서 현명하게 선택해서 내게 맞는 AI 도구를 잘 선택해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